안녕하세요. 박완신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박완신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근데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건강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다 잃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예를 잃으면 많은 걸 잃고, 돈을 잃으면 조그만 걸 잃고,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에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히 정신적, 육체적 건강 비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의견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근심 걱정이 많이 있습니다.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살아있는데 근심 걱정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 다 근심 걱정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근심 걱정을 어떻게 다스리느냐, 이것이 우리 건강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합니다. 육체적 질병의 팔십오 퍼센트는 바로 근심 걱정, 정신적 고통에서 온다고 의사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의 경험을 통해서도 저는 실질적으로 그걸 느꼈습니다. 제가 이제 공군에서 군 복무를 마치고 제대하고 나왔는데 먹고는 살아야 되겠고 또 대학에도 복학을 해야 되겠는데 돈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별걸 다 했습니다. 가정교사도 했고 우유배달도 했고, 그러나 우유배달까지도 이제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잠시 걱정을 하고 이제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쉬는 게 쉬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때 오히려 병이 생겼습니다. 걸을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조금 쉬다 보니까 근심 걱정 때문에 간신히 병원에 가서 진단을 했더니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그래요. 정말 걸을 수도 없고 앉아서 지내야 되니 너무나 많은 걱정, 근심이 또 쌓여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은 점점 쇠약해지고 아파갔습니다.
그러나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시험 준비도 하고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도 했습니다. 그러나 직장에 이제 나오라는 그런 소식을 받고 기뻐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지내게 되니까 서서히 병은 낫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후에 출근하라 하니까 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완벽한 치료는 안 됐지만 그러나 몸은 움직일 수가 있어서 직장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뛸 것 같았습니다. 마음이 기쁘고 감사로 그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병은 자연히 나았고 완전히 치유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뒤로부터는 근심 걱정이 모든 질병의 원인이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 근심 걱정하다 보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근심 걱정하지 마시고 정말 이런 때일수록 힘을 내서 반드시 좋은 결과가 온다. 오히려 이 코로나십구를 잘 극복하면은 더 좋은 행복한 결과가 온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나아가시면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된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하여튼 꼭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이 코로나십구를 잘 극복해내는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아주 힘들고 고통받던 시편 기자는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하는 간절한 기도를 했습니다. 정말 우리는 이런, 이런 때 저 높은 하늘을 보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최선을 다해서 이 환경을 잘 극복해낸다면 반드시 어려움을 극복하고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코로나 시대 나만 또 생각할 것도 아니고 남도 배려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면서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면서 항상 이제 지킬 것 지키면서 잘 나아간다면 반드시 건강하게 이겨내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심 걱정이 모든 질병을 가져오는 원인이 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아이큐가 칠 이하인 사람은 근심 걱정이 없기 때문에 질병도 덜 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너무나 생각이 많다 보면 질병도 오게 됩니다. 물론 긍정적인 생각하면 괜찮죠. 그러나 부정적인 생각, 비판적인 생각, 또 미래가 어떨까 추리적인 그런 부정적 추리 능력, 이런 것들이 다 질병을 가져오는 큰 원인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만나면 누구를 비판하는 사람이 있어요. 절대로 우리는 남을 사랑하는 말, 칭찬하는 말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칭찬과 웃음은 최고의 구제라고 했습니다. 칭찬을 하고 웃어주면 서로 웃음 속에 한 번 웃으면 여자가 에어로빅을 오 분, 오 분 한 것 이상의 건강에 효과가 있다고 저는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한 번 웃을 때 눈물 나도록 감격해서 웃으면 다이돌핀이 나오는데 엔돌핀보다 천 배가 강하다고, 그때는 암세포도 녹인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남을 비판하기에 앞서 먼저 칭찬하면서 웃으면서 서로 만나면 웃고 기쁘게 대하는 이런 마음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비판적 이런 것은 남도 파괴하지만 자신도 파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버리고 정말 긍정적인 그런 칭찬 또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잘 가도록 인도해주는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 이것이 필요하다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추리적 기능에서 특히 미래에 대한 불안, 미래가 과연 내가 잘 될까 안 될까 걱정을 해요. 그러나 잘 된다고 생각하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물론 생각만 잘 된다 생각하고 현재 내가 노력도 않고 게으르게 있으면 절대로 안 되죠. 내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긍정적으로 나아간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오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인생은 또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말이 씨 된다고 우리 속담에 있잖아요. 바로 긍정적인 말, 긍정적인 미래에 대한 생각, 바로 이런 마음으로 가질 때 우리는 건강도 유지하고 행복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잘 아는 이제 학자로 또 공직에서 어 훌륭하게 쓰신 분을 만났는데 그분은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자기 부모들이 자기에게 꾸지람을 할 때도 뭐라고 하냐면 이 하버드 대학 갈놈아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
근데 실질적으로 그분이 하버드 대학 나와서 학자로서, 학자로서도 성공했고 공직자로서도 훌륭하게 국가를 위해서 일하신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긍정적으로 이런 미래에 대한 마인드를 갖는다면 반드시 성공할 수가 있다. 또 건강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죽음에 대한 거, 또 죄책감 이런 거에 빠져서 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죽을까 걱정하면은 삶이 항상 불안해지잖아요. 언제 죽을까? 내가 어떻게 될까? 근데 인간은 태어나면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건 절대적 사건입니다. 누구도 죽지 않을 사람이 없습니다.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잘 긍정적으로 이겨내야 됩니다. 영원한 저 하늘나라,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도 생각하면서 긍정적으로 내가 지금 살면서 부정적인 죽음에 대한 불안에서 벗어나서 바로 죽으면 영원한 세계가 있다. 영원한 저 하늘나라가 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산다면 반드시 죽음도 잘 극복해 낼 수가 있습니다. 유명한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있죠. 저는 철학을 참 대학에 다닐 때 좋아했습니다. 철학 교수의 그 강의를 그렇게 열심히 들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의 유명한 말이잖아요. 근데 소크라테스가 무고죄로 형장에 끌려갈 때 제자들이 소크라테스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죄도 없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이렇게 죽어야 합니까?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 소크라테스가 그럼 내가 죽을 죄가 있어서 죽어야 하겠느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옥사장이, 사형을 집행하는 옥사장이 소크라테스를 무척 존경하고 평소에도 존경하는 하고 있었는데 이제 소크라테스 앞에서 독배를 마시게 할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래서 소크라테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불가피한 일은 조용히 맞이하십시오. 하자 소크라테스는 그래 알았어 하고 독배를 마시고 그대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 불가피한 일은 조용히 하는 그 유명한 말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소크라테스처럼 먼저 우리 자신을 알고 자신을 돌아보며 불가피하게 닥친 일은 감내하며 살아가는 마음을 가져야 건강하고 자신도 행복하고 남도 행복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닥쳐왔습니다. 정말 이 닥쳐온 이 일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불안해하고 이거 힘들어, 힘들다 걱정하다 보면 오히려 더 마음만 약해지고 몸만 약해지고 그러다 보면 고통스럽고 질병이 생기고 힘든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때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반드시 이걸 극복해낼 수가 있다. 뜨겁게 기도하며 또 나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나의 건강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남의 건강도 생각하며 배려하며 남들을 생각하며 이웃을 생각하며 국가와 민족을 먼저 생각하며 사는 이런 마음을 갖고 나간다면 반드시 자신도 건강하고 함께하는 가족도 건강하고 내 이웃도 건강하고 우리 국가와 민족도 건강한 민족으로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에디슨 하면 유명한 발명가라는 건 여러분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팔십오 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일천여 가지 발명을 하고 세상을 떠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에디슨에게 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엇이 그렇게 많은 발명을 하게 했습니까? 하니까 한마디로 대답했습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바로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 바로 이런 믿음, 그런 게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믿음이 중요하지 않아요? 서로 간의 신뢰, 믿음 중요합니다. 그러나 저 하늘을 믿고 또 인간도 서로 믿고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고 살아가는 이런 자세 갖는다면 반드시 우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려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성경에 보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확고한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반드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시대 힘든 때 마음의 고통 오로지 하나님께 맡기고 기쁨과 감사로 잘 이겨내셔서 정신도 건강하고 육체도 건강하는, 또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